띠, 띠, 띠. 안 좋은 띠는 띠는 좀 조심을 해야 돼. 함부로 투자하지 말아라. 어, 어떤 시비로 인해서 관재가 들어올 수도 있고 어떤 문서적인 관재 같은 것도 들어올 수가 있어요.
어, 선생님, 어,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 년에 어, 대박나는 띠나 나이.
아, 올해는 대박은 없어요. 큰 대박은 없단 얘기야. 어, 그래도 그나마 조금 난 거는 용띠, 쥐띠, 원숭이띠. 어, 십구 년도 후반기부터는 조금 좋아질 띠라고 보시면 돼. 그리고 내년에 들어가서는 어, 용띠가 조금 상승세를 탈 수도 있고, 상승세를 탄다라는 거는 보편적으로 대부분이에요. 뭐 돈 문제도 그렇고 직업운이라든가 아니면은 또 내가 원하는 어떤 뭐 문서를 잡는다든가 이런 면에 있어서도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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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진다는 얘기. 대박은 없어. 다, 다 대박은 없어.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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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될 것 같은 어떤 계약을 하는 건데 참 힘든 계약이야. 그런데도 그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. 근데 한 번에 팍 이루어지는 건 없다라는 거야. 운이 자체가. 그러나 한 번, 두 번만에는 이루어질 수 있는 운을 갖고 있다. 그 띠들이. 안 좋은 띠는 우리가 어, 삼재가 사유축이잖아요. 뱀띠는 좀 조심을 해야 돼.
이천십구 년도예요.
어, 십구 년도부터 올해부터 사유, 그 사유축이 삼재가 들어가니까 어, 뱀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음, 다른 뭐 닭띠나 소띠보다 좀 조심을 해야 돼. 그나마 그 사유축 중에서도 소띠가 좀 나아요. 소띠는 그런대로 좀 이렇게 아, 기껏 해봐야 뭐 어디 가서 구설이나 좀 타고 요 정도로만 끝날 것 같은데, 특히 뱀띠 같은 경우에는 관재까지 많이 보여요.
아,
어, 뱀띠인 사람들은 어, 어떤 시비로 인해서 관재가 들어올 수도 있고 어떤 문서적인 관재 같은 것도 들어올 수가 있어요.
근데 뱀띠는 참 불쌍한 게 <laughs> 올해도 악삼재였고
음. 올해는 진짜 악삼재예요.
내년에도 안 좋고 이러면은.
그래도 어, 들삼재보단 눌삼재가 조금 더 낫다라고 보고, 그 대신에 이제 또 나가는 삼재가 있잖아. 날삼재 때는 정말 조심해야지. 뱀은. 그러니까 안 좋다고 보면 돼. 뱀띠는 그냥 좀 어디 가서 사람 세 명, 네 명 모여 있는 데 가서도 입 함부로 놀리지 말고 조금 내 자신이 지금 올해는 운이 좀 안 좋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자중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야. 뭐 삼재 없는 사람들은 뭐 안 좋은 일 안 생기나? 다 생기잖아. 근데 그렇게 해서 해주는 거는 다만 그거보다는 조금 더 안 좋으니 경거망동하지 말아라. 이런 얘기고, 함부로 투자하지 말아라. 투자를 하더라도 내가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. 그러면은 몇 번이고 되짚어 봐라.
근데 안 좋을 때는 진짜 뭐가 씌운다니까. 씌워가지고 이게 팔랑귀가 돼버려. 그래갖고 확 투자했다가 손해를 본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런 것도 되짚어서 조금씩 더 조심을 해라라는 얘기예요. 어? 어, 닭띠 같은 경우에는 좀 질병 쪽으로나, 음, 몸으로 많이 좀 아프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
몸이 진.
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 조심하라는 얘기지. 음. 어, 이천이십 년도에는 그래도 이제 그 우리가 가면서 제일 힘든 거는 아무래도 금전이에요. 금전적인 면에서는 웬만하면 큰 투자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어, 갖고 있는 돈이 있다 그러면 일단은 묻으세요. 묻어두시는 게 좋습니다. 묻어두시고 최대한대로, 어, 안 쓰는 게 돈을 모으는 겁니다. 그리고 내가 만약에 혹시라도 어디에 꼭 투자를 해야 되거나 이런 경우가 생긴다 그러면 진짜 어떤 아시는 무속인이 됐든 뭐 어디 땡기는 뭐 선생님이 있으시던 한 번은 물어보고 가셔서 방향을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사업을 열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, 반드시 그럴 때는 꼭 방이라든가 분명히 물어보고 가셔서 손해가 안 나시도록 그렇게 해서 짚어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 거는 투자라고 보지, 보지 마시고 쓰는 거라고 보지 마시고, 그런 거는 내가 방향을 알고 가서 나중에라도 큰 도움이 되는 거다. 이런 어드바이스들을 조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조심들 하시길 바랍니다. 예, 또 이렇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